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기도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새해를 맞이하여서 첫 이 방송 예배에 축복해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기에 핵심은 문안입니다. 문안. 문안인데 도대체 이 루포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인물인가? 특별한 한 게 없어요. 루포는 특별한 한 것이 없는데 이 훌륭한 사도 바울이 이 루포를 향하여 이렇게 문안의 인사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루포는 한 것이 없지만은 루포의 부모를 통해서 루포의 부모를 통해서 이 루포가 복된 축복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이 말은 오늘 여러 어, 성도님들이 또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함으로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에게도 인도하시고 축복을 하시지만은 우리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러분의 후손들을 통하여 태의 열매는 상급이래요. 여러분들이 이 상급을 받는데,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출애굽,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면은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대요. 이 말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더니 우리에게 이 같은 축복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을 받아야 되겠지만은, 자, 부모가 축복을 받고 똥똥거리고 잘 돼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우리 후손들이 그렇게 돼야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다고 하면, 나도 나지만은 우리 후손들이 잘 되기를 바랄 줄 압니다. 여러분들의 후손이 다 잘 되기까지, 여기 보니까 천대의 일까지 은혜를 베푸신대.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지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여기 본문에 루포라고 하는 사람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루포를 향해서 루포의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다, 이렇게 루포를 향해서 그 어머니를 칭찬하는 거예요. 보면은 루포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시몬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레네 시몬이 무엇을 한 사람일까요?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힘이 들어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고 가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그 로마 병정들에 의해서 끌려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후손의 축복의 말을 사도 바울이, 저희 이 사도 바울이 천거를 하는 거예요. 루포의 어머니 또 그의 아버지 그 말을 하기를 그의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요, 그리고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시몬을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러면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이 십자가를 지고 갔지만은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에 부닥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것을 내가 억지로라도 지니까 이 후손 루포를 이 사도 바울이 천거하기를 그 아버지 또 그의 어머니는 이 사도 바울이 바나바를 통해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마는 그 루포의 어머니가 이 사도 바울이 바나바를 통해서 그래서 안디옥 가서 그 복음을 전해줄 것을 부탁을 해가지고 안디옥 가서 일 년을 갔다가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이제 전하는 거야. 가르치고 복음을 전할 때 이때에 이 사도 바울을 정말로 힘써 봉양을 한 거예요. 섬겼던 거예요. 그러니까 루포가 이, 저, 이 사도 바울이 너무나 감사한 거야. 너무나 정말로 이 마음에 와닿는 거야. 일 년간을 이렇게 사도 바울 자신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이렇게 섬겨줬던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부모 두 부모, 아버지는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갔고 어머니는 사도 바울을 이렇게 참 뒷바라지를 잘한 일 년을 뒷바라지를 열심히, 이게 너무 감격이 됐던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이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이것을 이 복음서에 전하게 되는 겁니다. 루포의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목회자로서 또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처럼 열심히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후손에게 복된 역사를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식은 태의 열매라고 했고, 그리고 이 자녀에게 엄청난 축복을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 믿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렇게 열심을 할 때에 하나님이 그 후손에게 복을 주셨는데, 어머니는 그 같은 위대한 사도 바울을 봉양을 하고 돕고, 또 아버지는 구레네 시몬은 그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갔지만, 우리가 그냥 읽기에는 억지로 지고 갔다고 하지만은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 지러 가시는 그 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레네 시몬이 그것을 지고 가, 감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십자가 지러 올라가시고 십자가 이제 지시고 죽기까지 그 완성을 이루는 거기에 도움을 준 그 구레네 시몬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냥 억지로 지고 간다 이게 아니라 성령의 힘을 여러분이 의탁하여서 그 힘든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을 합니다.
아멘.
저 자신은 그 성령의 은혜를 받기까지 육 개월을 삼 일 금식, 그 다음에 닷새 금식, 육 개월을 금식에 금식을 꾸준히 했던 거예요. 그게 보니까 천구백칠십구 년도더라고. 기독구, 기도원에 육 개월을 삼 일 금식, 닷새 금식, 육 개월을 하는데 사람이 얼굴이 해골만 남아. 그런 마지막 날 십이월 이십삼 일 기도굴 속에 마지막 날 육 개월 기도를 하는데 그때에 성령의 불을 강하게 세 번을 받은 거예요.
아멘.
얼마나 그 불이 뜨거운지 사람이 떴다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불을 받고, 그 다음에 환상이 보이는 거야. 주님의 피자 크기만한 주님의 손이 딱 보이면서, 그러면서 음성이 들려지기를 내가 너를 잡았노라.
아멘.
그런 음성, 성령의 불을 강하게 세 번, 음성을, 환상을, 그리고서 오늘날 이르기까지 항상 그때 받은 불이 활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도 그 영의 일을 하고 그런 단체에서 그 저 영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름이 영성회복 부흥사회, 그런 단체를 이끌고 지금 총재 일을 맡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저는 무슨 박사학위를 받은 것도 아니에요. 그저 이끌려서 말씀에 정립하고 또 성령에 늘 기도하기를 힘쓰고, 그러니까 주제가 뭐냐면은 주의 음성을 들으라.
아멘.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억지로 졌지만은 제가 그 기도하러 갈, 들어갈 때에 기뻐서 한 건 아니에요. 왜 나도 그렇게 기도골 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에 불을 받고 음성을 듣고 환상을 받듯이 우리는 억지로라도 기도 생활에 깊이 깊이 들어가려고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쉬운 일이 아니죠.
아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권을 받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여기서 설교할 때 우리가 능력을 받고 방언이 임하고 은사가 임, 정말로 우리의 뱃속에서 강한 그런 방언에 기도할 때 능력도 임하고 은사도 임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제가 육 개월을 그렇게 금식에 금식을 했다라고 하는 이것은 억지로 제가 기뻐서 했겠어요? 억지로라도 그렇게 기도를 하려고 할 때 성령이 역사를 하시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근데 구레네 시몬이 그렇게 억지로라도 해서 주님의 그 십자가 지는 이 일을 완성시켜 드렸을 때에 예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잖아요. 십자가의 상에 십자가를 지시면서 하신 말씀이 가상칠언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걸 우리가 본받아 볼 때에, 본받아 볼 때에 남을 용서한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정말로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가 억울함을 당하고 정말로 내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을 당한 이 사건 속에 남을 용서한다고 하는 것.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 용서하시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억울함 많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 지는 그러한 마음으로 신앙으로 남을 용서하는 십자가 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십자가상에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구원의 문제 아니에요.
아멘.
오른편에 있던 강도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주님의 십자가 지시는 피땀 흘리는 그 상황처럼 우리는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로 너무 쉽게 쉽게 복음 일이 아니라 이 말이야. 정말로 주님이 십자가 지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 지는 이런 자세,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두 번째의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하는, 우리는 복음의 구원을 위해서 정말로 함께 십자가 지는 우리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세 번째가 뭡니까? 보라 내 어머니라. 요한에게, 제자 요한에게, 바라보는 제자 요한에게 하신 말씀이 보라 내 어머니라. 효도한다고 하는 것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녀에게 효도를 받고자 하잖아요, 부모로서. 그러나 부모 이전에 우리 자신의, 우리의 부모에게 정말로 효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종도둑도 종과 똑같고 내가 부모에게 그 모습을 보일 때에 자녀들도 그거 본을 따라서 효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 부모, 부모에게 효도한다고 하는 것, 보라 내 어머니라. 그 십자가 생에서 주님이 얼마나 힘이 들 텐데 어머니를 생각을 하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부모를 그렇게 정말로 봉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당하고 찢기고 찔리는 이런 상황처럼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머니에게 이 말씀을 전합니다마는 저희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에 더 하지 못했던 것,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에 더 하지 못했던 것, 아주 순간순간 내 마음에 그게 와닿아요. 여러분들, 주님이 부모님을 생각한 것처럼 정말로 우리는 찢기는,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가시관을 썼잖아요. 찢겼잖아요. 옆구리에 창으로 찔렸잖아요. 그런 아픔 이상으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사회가 어떻습니까? 자식이 부모에게 못하는 일, 이런 기사들을, 사건들을, 뉴스를 우리가 다 보잖아요. 어? 자녀가 부모님을 쳐 죽였대. 그런 일을 보내야 돼. 예, 그거 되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복음 안에서 주님이 찢기고 찔리는 이런 아픔을 완성하기까지 우리 또한 부모를 그렇게 힘써 찔리고 아픈 이런 모습 이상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축복을 받는 일이란 말이에요.
아멘.
구레네 시몬이 지고 올라가고 주님의 그 같은 상황을 완성시켜드리는, 우리가 그 같은 일을 할 때에 우리의 축복이 임하고, 그런데 그 루포가 복을 받는 거야. 내 자녀가 복을 받는다 이 말이야. 여러분의 자녀가 그 같은 복을 받는데, 아, 저 부모가 그 구레네 시몬이 이 한 것처럼 보라 내 어머니다 라고 한 것처럼, 처음에는 용서, 두 번째는 구원의 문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 번째 내 어머니라. 요 세 가지. 그 다음에는 그래서 십자가를 완성시킨 데 가운데에 못을 박은 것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고난이에요. 고통 없이는 이룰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는 주님의 자신 문제죠. 종적인 면으로는 그 세 가지예요. 구원, 용서, 후원, 부모에게. 횡적으로는 다 아, 내가 목마르다. 주의 일을 하는 것 그렇게 쉽지 않아요. 목말라요. 주님 막 땀을 흘리면서 핏방울을 흘리면서 그 다 이루었다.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우리는 훗날에 아버지 앞에 갈 때 주여 내가 다 이루었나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 심령에서 나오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서 마지막 예수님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가잖아요. 인무백세니라 왕자천년이야. 사람이 백 살도 못 넘기잖아요. 아무리 백세 시대라고 하지만은. 예. 그러면 우리는 뭐 할 겁니까? 어떻게 될 겁니까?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가잖아요. 그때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과정 속에 이 완성시킨 것이 억지로였지만은 구레네 시몬, 그의 어머니 루포의 어머니는 사도 바울을 참 봉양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러면은 이 사도 바울은 어떤 분입니까? 유, 이 유대교였어요. 사도 바울도 유대 걔 믿는 사람들 막 죽이러 가려고 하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음성을 듣고 거기서 주님을 만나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변하는데 사도 바울이 한 일이 뭐냐? 도대체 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 루포를 칭찬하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참으로 대단해요. 그렇게 해서 영적 체험을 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서는 변화를 받는데 그 시대의 유대인의 유대교 그 안에는 세 가지 파가 있었잖아요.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 이 파들이 아주 그냥 골수분자처럼 그렇게 자기들 중심으로. 이 바리새인들은 아주 예수님이 너무나 너무나 그들이 법, 법 따지고, 법이 몇 가지입니까? 모세 오경에 육백열 가지에 그걸 그 법을 해가지고 사람을 잡아, 이런 인물들이에요. 그런 사상들이야. 또 사두개는 아주 그냥 있는 사람하고 짝짝꿍이 돼가지고 부활도 어? 또 천사도 다 무시하고 이런 아주 그냥 그러면서 골수분자. 에세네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열정적으로 결혼도 뭐 원치 아니면서 그냥 그 중, 말씀 중심으로만 산다고, 신앙 중심으로만 산다고는 이런 골수분자 도무지 변화가 될 수가 없어. 대단해요. 이스라엘 그 여행을 갔을 때에 그 랍비들이 경전을 보고 그냥 외우고 있는, 이제 읽고 있어요. 옆에서 말을 좀 시키면은 대꾸도 안 해요. 귀민머리 길게 하고 또 뭐 성가대 지휘자 까만, 까만 이 상의 하의 만도 같은 걸 다 입고서 쳐다도 안 보여. 뭐 대단해요. 그러니까 이 골수 분자들을 이들을 갖다가 변화시키는데 사도 바울이 이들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을 받아들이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들은 골수분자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그 복음을 전한 이 변화받은 이 사도 바울이 그들의 신앙을 배척하면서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신칭의가 나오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이걸 외치는 거예요. 이 사상을 본받아서 루터가 개혁을 일으키는 그 밑거름이 된다 이 말이죠.
아멘.
자, 이렇게 사도 바울, 이렇게 훌륭하고 위대한 사도 바울이 루터를 칭찬하는 이것, 이렇게 위대한 이분이 칭찬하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 하나님에게 인정되어지는 자, 이런 의미로서 말씀을 전합니다. 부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는데, 그냥 칭찬받는 건 그냥이 될 수가 없다고 하는 것 기억하시고, 정말로 루터의 어머니처럼 그리고 그 불인의 시몬처럼 주의 일을 억지로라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